선생님 안녕하세요. 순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마스크 좀 벗어주시면 안 될까요?
혼날 것 같은데.
말소리가 안 들려.
혼날 것 같은데.
아,
근데 여러분 벗을게요. 왜냐면 순옥님도 벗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지금 저희가 저희끼리 먹으려고 지금 꽈매기도 먹으려고 준비해놓고 다 지금 저희끼리 먹으려고 지금 코로나기 때문에 여기저기 못 가니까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데 마침 이게 안강의 순옥님께서 지인께서 이거를 농사 지셨는데 맨날 순옥님한테 파셨는데 지금 순옥님 내가 뷔페를 안 하시니까 아무래도 요새 장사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거를 좀 순옥님이 팔아달라고 부탁하셔서 순옥님 뭐 먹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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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요, 안 먹었습니다.
<laughs> 순옥님도 이거 항암배추예요.
아, 선생님, 근데 그게 뭔가요? 배추 아니에요? 어.
항암배추인데 정말 여기가 항암배추를 보세요. 여기가 틀리거든요. 여기가 항암배추 이렇게 생겼고, 자, 요걸로다가 지금 요리를 하는 거를, 왜냐면 10kg에 25,000원이고 직거래죠.
25,000원. 택배비 포함. 예, 예.
택배 포함해서 순옥님한테 붙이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죠.
그분한테 직접 보내는 거죠.
예, 예,
자, 요거 내릴게요. 요거 좀 잠깐, 요거 이제 자, 잠깐만 벗을게요. 자, 이게 이분한테 직접 보내는 거죠.
예, 예, 예,
직거래를 시켜서. 그리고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지금 한 3편 정도 올릴 건데요. 이거 지금 요리를 이걸 받으면 10kg에 25,000원이니까 꽤 많단 말이에요.
예, 예,
이거 보관하는 것도 뭐 여러분 저장고에다 보관해도 되고 또 얼지 않는 곳에서만 덮어놓으면 오래 가더라고요.
예.
네, 그런데 이거 요리법을 몇 가지 알려주실 건데 지금 여기 보니까 두 가지를 이렇게 해놨어요.
뭐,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어떻게 된 건가요? 이게.
예, 근데 뭐 이거 요리를 할 것도 없고, 예.
네.
그냥 우리 집에서 평상시 이래 해 먹던 건데, 그래도 또 뭐 배추가 <laughs> 맛있으니까 일단은 양념은 이리저리 해놔도 맛있대요.
네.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우리 저희 시어머니가 제 옛날에 살아 계실 적에 그거 살짝 시금치보다도 더 물에 이래 탁 넣어가지고 이래 숨만 죽을 정도로 예예 그래가 예 그러면 이게 이제 김치 양념을 하면은 아삭아삭하면서 나물 맛도 나면서 아삭아삭 하더라고요.
네. 그냥 넣었다 빼는 거죠? 시금치 정도만? 네. 아, 김치네요.
예예 그렇게 그러니까 양념은 김치 양념을 예 그렇게 하고 요거는 이제 삶아가지고 예 조금 더 요걸 꺼내고 조금 더 놔놨다가 요 맛캉할 정도로 요렇게 이거는 나물로 무치 놔놓으니까 그것도 맛있고요.
나물과 생배추하고 중간에요. 아, 조금 더 삶은 거네요. 아, 예.
요거는 이제 삶으로 예.
네. 쌈은 살짝 데친 건가요?
예, 살짝 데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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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살짝 데쳤어요.
맨 나물하고 비슷하게 살짝 하고 요거는 생삼.
요건 생쌈. 네. 네.
근데 요거 이제 젓갈.
네.
그 경상도 사람들은 이 젓갈 그 멸치 젓갈 5마리 젓갈에다가 이 삼을 좋아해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멸치 젓갈을 못 드시는 분들은 간장삼하고 또 드시면 맛있어요.
그래요? 아, 저는 간장쌈으로 먹어보고 저기 승아님은 멸치젓갈로 드시고 제가 이 멸치는 아직까지 낯설어가지고 <laughs> 자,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제가.
멸치 젓갈. <laughs> 예.
자, 그러면 여러분 이 항암 배추를 아주 넣었다 살짝 아 뜨거워 할 정도로 뺀 상태죠, 거의.
예. 예, 예.
예, 그러니까는 시금치 데치듯이 살짝만 데친 거는 요렇게 김치로 할 거고, 요거는 조금 더 데친 거예요.
예. 예. 나물로.
나물로 하려고 조금 푹 삶은 거죠.
예, 예, 예.
조금 삶았어요. 근데 뭐부터 보여주실 건가요?
나물로 먼저 무치고 나서 이거 양념을 고춧가루로 양념을 할게요.
네, 거기다 그냥. 네, 한번 해보시죠. 양념은 뭐뭐 들어가죠, 여기에는?
양념은 뭐 간단합니다.
네, 액젓.
그냥 나물에는 그냥 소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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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하고 그냥 깨소금 참기름만 있으면 되고요.
네. 아, 이거 액젓 안 들어가고. 네. 아, 그래요?
참기름 참 빠지네. <laughs> 예, 아, 이게 참기름입니까?
참기름 이거예요. 이게 참기름이에요. 네, 참기름하고 요거는 저기예요.
예. 예. 요거는 이제 당뇨초.
네, 당뇨초.
예, 당뇨 있는 사람들 위해 가지고 당뇨초를 조금 섞으면은 또 그래서 그래 해볼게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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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물부터.
예.
자, 나물을 찢었죠.
우리 저녁에 다 먹어야 되니까 그지? 많이 해야 돼.
네, 우리끼리 먹을 거니까. 네, 여기다가 소금 조금 넣으시고.
소금.
네.
선생님 왜 소금이 노랄까요?
아, 요거 강황소금입니다.
강황소금이라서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예, 예, 당뇨초.
강황소금도 넣고 여기 당뇨초도 같이 다 넣어버리면은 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나물에 무침에 지금 당뇨초 들어가는 거 얘기 말씀드렸으니까. 네. 참기름하고. 아, 향이 좋아요 벌써. 어머.
근데 이거 뭐 배추가 맛있으니까 진짜 간만 맞으면 맛있어요.
네. 어머. 저기 접시 하나만 주실래요?
이거 갖다 놨어요.
접시? 아, 그래요?
아, 너무 아우 아우 세상에.
아유, 큰 접시에다, 아유, 큰 접시에다 담아요, 우리. 맛있게 큰 접시에다 담아요. 응? 네.
그것도 주세요.
아니면 순옥님 이거를 여기다 놓고 얘를 여기다 담아주세요.
예, 그렇죠. 예, 예.
그죠? 예, 예, 예. 그렇게 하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물을 여기다 조금 쏟고. 아, 새 거 갖고 왔어요? 잘하셨어요. 네. 아, 맛있겠다. 와, 당뇨도 들어가도 괜찮네요.
야,
예, 예.
색깔.
그리고 이거 마늘 안 넣어도 이 배추만 진짜 배추만만 해도.
네. 어머.
예.
야, 당뇨초가 들어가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예, 살짝 했기 예.
네, 요거는 이거는 김치네요.
그리고 이제 액젓.
데친 김치.
예, 액젓 간단한 고춧가루.
아, 액젓 넣고 그 다음에 생강.
예, 마늘. 이거는 김치 양념인데 살짝 데쳤다 하는 그것밖에 없어요.
네. 아, 그래요?
김치하고 똑같으네요.
그렇지. 좀 겉절이 비슷하죠.
어? 그러네. 어머, 이건 또 이거대로 되게 맛있어 보인다. 저 접시 큰 거 주세요. 이런 아빠. 아, 군침 넘어가요.
젓갈 냄새도 나네요.
맛있어요. 아니, 여기 접시 있는데 어디로 갔을까나? <laughs> 네.
선생님, 이거 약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치아가 싫어서 이런 생지 잘 안 드시잖아요.
네. 이 김치 추천이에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이걸 드시면은 달달하면서 씹히는 식감도 그렇고 치아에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확.
예,
저희 엄마가 88세신데 이거 제가 이거 추천해드려야 되겠어요.
어. 아, 왜냐면 씹는 거 싫어하셔.
예. 그 김치는 드시고 싶은데, 예,
김치는 드시고 싶은데 정말. 근데
음.
치아가 이제
시어머니께서,
어.
아프시니까 그렇게 요렇게 해가 드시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순옥님의 요리 실력은 저 시어머니로부터 나온 것 같으네요.
그러게 이게 좋네.
<laughs> 어?
김 선생님 맛보셔야지.
아니, 시어머니께서 이렇게 하신 거 보고 기억해 두셨다가 하신 거죠?
예, 예, 예. 옛날에 그랬어요.
항상 저렇게 하셨어요?
우리 시어머니. 항상은 아닌데 한 번씩 이제 가을에 배추가 많이 남으면은 막 우리 시어머니도 요리를 잘 하시니까 이렇게도 하시고 저렇게도 하시는데 어머 어머니 그거는 와 그래 합니까?
예, 예. 네.
그러니까네. 그럼 이거는 살짝 데치가 하면은 이래 맛있다면서 그렇게 하시더라.
음.
자, 제가 지금 이거 당뇨초가 들어간 색깔이 또 나름대로 많이 먹고 싶어서 네, 지금 많이 가져가는데요. 자, 당뇨초가 들어간 거 한번 먹어볼게요.
완전 잔치국수 드시는 폼이신데요?
너무 맛있어. 순옥님 요거 조금만 주세요. 여기다.
우리는 요새 막 이거를 가지고 지금 막 한 끼 다 먹어.
이거 밥 비벼도 굉장히 부드럽고 좋겠어요.
예.
어머, 저희 엄마 생각이 나요. 어머님 드리고 싶고 우리 엄마 먹고 싶고. 여러분, 이거 사셔서 어머님들한테 선물하세요. 제가 이걸 보는 순간 저희 엄마 생각이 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쌈이고 뭐고 참 괜찮겠네요.
네, 제가 이거 김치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소리가 사각사각 나지.
아삭아삭한가 봐.
어머, 김치야!
아삭아삭한가 봐.
어, 아삭아삭해. 소리가 여기도 들리네. <laughs>
어.
이거는 나물이 아니에요. 데치는 걸 봤거든요, 제가.
음.
살짝 넣었다 뺐거든요.
액젓이 들어가고, 어머, 이거 손님들한테 김치 해서 드려야 되겠어.
예.
음.
이렇게 드렸거든요.
네.
이렇게도 한번 드려봐.
그러면 이게 꼭이나 익힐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센 것도 아니고 그냥 딱 좋은 김치 겉절이네요.
예.
센 것도 아닌 것이 푹 숨 죽어서 나물한 것도 아닌 것이 중간 사이즈인데 어머님들이 어머 <laughs> 어머님, 어머님 아버님 진짜 추천이에요.
어. 아, 선생님 이러면 카메라 안에 안 들어와. 그러지 마. <laughs> 어. 네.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거 쌈 한번 해볼게요.
쌈.
제가.
예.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쌈, 제가 이거 아직까지 요래가 좀 있어요.
네네 네. 네.
이거 나물 무치고 그대로.
네.
앞으로 좀 땡길까요?
간장을 조금, 예, 요래 놔드릴게요.
네. 요렇게 해서, 아, 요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간장으로다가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 멸치 젓갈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간장으로.
달 것 같아. 엄청 다를 것 같아. 아우.
너무 맛있어. 순옥님, 근데 저 이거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예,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이거를 이제 치아 좋은 사람들은 요렇게 뼈채로, 예, 뼈채로 요렇게 드시면 되는데 안 그런 사람들은 이게 다 잡아 째고 있어요.
내가 어떻게 먹는 거예요? 저 치아 좋아요.
이거를.
아, 잡째요?
예, <laughs> 잡아 째고 이 살을 바르거든요.
Yes. 그러니까 살만 발라서,
예, 살을 이렇게 발라요.
발라서 살만 밥에 척척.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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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
아, 그래요?
어.
저 이걸로 한번, 저희 치아가 좋아요. 이빨이. 이거 한번 먹으래요. 괜찮아요. 저 이거 간장 안 먹을래요.
이거하고 맛들이 나면 간장 안 먹어요.
저 지금 처음 먹는 거거든요. 어머. 이거 저 포항에서 어저께 저한테 전화했죠.
예.
응?
우리 이거는 우리가 한 2년 된 거, 2년 된 거 갖고 와니 좀 멸치가 좀 풀어졌어요.
응.
곰사 같죠?
네, 그런데 저한테 그러셨잖아.
예, 삭았어. 예, 예.
뭐지? 뭐 했다 그랬지? 그 있다고 지금 이거 멸치 담그라고.
아, 예. 그런데 예, 어제 못 샀어요.
생멸치 말씀하시는 거죠?
못 썼어요?
예.
나오면 좀 연락해 주세요.
예.
꼭 연락해 주세요. 생으로 이번에는 먹어볼게요.
네.
아, 좋아.
치아가 좋으신 분들은 생도 추천하고.
음,
근데 이거는 단맛이 확 받치는데요. 이거 어르신들이 아주 좋아.
음, 음.
응? 어르신들이. 시어머니 살아계실 때 이렇게 많이 해서 드셨죠.
진짜 달아요. 예.
나는 이렇게 김치가 왜 김치를 한다 그러는데 삶으신다 그러나 그랬더니 어머 대박이다. 응? 우리 얼른 저기 뭐지? 과메기 빨리 먹어요.
예.
과메기 할 때도 한번 또 찍어요. 그죠?
예.
선생님, 이게 왜 항암 배추일까요?
자, 여러분,
배추면 배추지 왜 항암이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이 종자가 항암 성분이 있다 그래서 항암 배추라고 그래요, 이거를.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아무거나 아무거에다가 항암 배추 이름 붙이면 안 된대요.
네.
이분이 이 씨앗 그 회사가 저한테 옛날에 전화 왔었어요. 지금 사장님이 올린 거는 항암 배추가 아닙니다. 항암 배추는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내렸어요. 그런 기억이 나거든요. 이게 진짜 항암 배추예요.
예.
이게.
안 그래도 여기가 빨갛다대요.
이게 틀려요.
항암제지.
끝부분이 틀려요. 여기. 끝부분이.
주황색이 돌면서 삶고 나니까 더 노랗게 병아리처럼 변했네요.
예. 네. 맞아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저는 10kg 사갖고 너무 많다 그러면 어머님하고 반반 나눠서 어머님네랑 나누는 게 좋겠어요.
근데 이거 10kg 정도는 보관해 놔놓고 드시면은 얼마든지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보관이 오래되거든요.
안 줄 것 같아.
예.
이거 받으면 안 줄 것 같아.
진짜 받으면 안 <laughs>
<laughs> 저도 지금 엄마 생각이 나서 지금 말씀드린 거거든요.
예.
엄마 때문에 이거 얼른 갖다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런 만들어서. 자, 순옥님 수고하셨고요.
예.
우리 또 다른 요리 한번 또 준비할게요.
예, 예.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